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에서 가장 저렴한 복층 빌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으로 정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복층 빌라예요. 건물이 올라간 지는 몇 년 정도 지났지만 이 집 같은 경우는 아무도 살지 않았던 집입니다. 그래서 신축 빌라라고 보실 수 있는 집이에요. 금액대치고는 복층 구조도 아주 잘 나왔는데요. 아래층에 방 3개를 모두 사용할 수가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와도 아주 높은 층고에 넓은 거실이 있고요. 미니 주방, 그리고 문 달린 방, 그리고 화장실까지 있어서 어지간한 복층 빌라들 구조 못지않게 잘 나온 복층입니다. 주변에는 아주 많은 수의 빌라들과 약간의 전원주택들이 몰려있는 주택단지인데요. 이곳의 입지가 썩 좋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바로 5분 이내 거리에 경기 광주역까지 다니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이동하실 때 그렇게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방문을 하시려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복층 빌라고요. 여기는 4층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금액대가 저렴한 대신 엘리베이터는 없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현관 전실입니다. 현관 전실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정면에 신발장이 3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우측으로 돌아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에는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나무 프레임이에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중문 반대편에 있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소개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과 거실, 그리고 안방이 한 곳을 바라보고 있는 3베이 구조이고요. 입구 바로 좌측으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거실, 주방이 나오고요. 끝으로 안방과 중간방, 그리고 공용욕실이 있는 구조예요. 복층은 주방 옆쪽으로 계단이 나 있습니다. 입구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은 화이트톤 벽지로 마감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길이가 3300 정도 돼서 방 사이즈는 쓸만한 사이즈입니다. 다음 방을 지나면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 길이와 폭 모두 3600 정도로 괜찮은 사이즈고요. 한쪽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반대편 벽 쪽에는 이렇게 아트 월을 꾸며놨는데요. 폴리싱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를 사용했고요. 조명은 메인 주광등만 달려있는 상태예요.
아트월 반대편으로 소파 두는 자리 위쪽에 보일러 컨트롤러와 월 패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쪽으로 TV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컨은 달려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은 아니고 벽걸이 에어컨을 달아놨습니다. 지금 바깥쪽에 전망을 보시자면 낮은 쪽까지 다 뚫려 있지는 않지만 약간 아래쪽으로는 살짝 막혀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다 이렇게 뚫려 있어서 전망이 나쁘진 않습니다. 특히 소파 두고 앉아 있는 쪽으로 보시면 옆쪽 산이 보여서 전망은 괜찮습니다. 주방은 복층 올라가기 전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방 뒤쪽에 있는 방이 이 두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과 사이즈도 비슷하고 벽지 마감된 것도 거의 비슷하지만 이 방에는 이렇게 미니 드레스룸이 있어요. 슬라이딩 문으로 닫을 수도 있고요. 안쪽에는 시스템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미니 드레스룸 밖으로는 창도 하나 나 있습니다. 그래서 옷 관리하실 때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안방과 중간방 사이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평범한 스타일의 공용 욕실이고요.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안쪽에 레인 샤워기와 샤워 파티션 있습니다. 환기창도 되어 있네요. 이 옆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문 9개짜리 붙박이장이 달려 있어요. 드레스룸은 없지만 이 정도 붙박이장이면 충분히 사용하실 만 하고요. 대신 안방에 안방 욕실이 없습니다. 계단실을 방을 다 3개 사용하기 위해서 아래층에 욕실을 하나만 두었습니다. 대신 위쪽으로 가면 욕실이 하나 있어요. 이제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도 사이즈가 꽤 넓은 편이에요. 원래 이쪽에 기준층 같은 경우는 욕실이 있는 자리인데요. 이 욕실 있는 자리를 활용해서 계단실과 냉장고 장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옆에 키 큰 진열장이 있고요. 여기 또 문이 달려 있는데요. 이 안쪽을 보시게 되면 계단실 밑으로 작은 창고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하부장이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 아래쪽에 무릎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식탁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냉장고장은 한 대 자리만 확보되어 있어요. 김치냉장고는 다용도실 쪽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옆으로 복층 계단이 있고요. 싱크대는 모두 화이트 톤이에요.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는 이 옆에 있고요. 싱크볼, 그리고 가스레인지와 주방 후드 있습니다. 이 옆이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은 평범한 사이즈입니다. 안쪽에 세탁기를 두시고 김치냉장고를 이 옆쪽에 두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복층 계단이고요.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옆에 있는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인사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지만 가격 대비 복층 구조가 정말 좋습니다. 먼저 올라오시면 이 좌측에 자그마한 창고 공간이 있고요. 여기 창도 있어요. 그리고 정면 쪽에는 테라스 나가는 문이 있고요. 이 우측으로 굉장히 넓은 곳이 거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벽들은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최고 높은 곳이 2m 40cm 정도 돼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기울어는 있지만 제 키가 178cm인데요. 이 앞쪽으로 가서 이 미니 싱크대, 보조 싱크대 앞쪽까지는 숙이지 않아도 충분히 다니실 수 있어요. 싱크대 들어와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일러 들어와 있는 모습 보입니다. 이 낮은 쪽에 수납장을 설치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방에도 수납장이 있어서 따로 만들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이에요. 문이 달려 있는데요. 문을 닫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방이 나옵니다. 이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낮은 쪽 그리고 정면 쪽에 붙박이장을 아주 많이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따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두 개의 주방등 달려 있고 이 안쪽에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화장실이 뭐 많이 넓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사용은 가능해요. 이 복층 창도 아래층 창처럼 아주 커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라스로 나가볼 텐데요. 테라스가 폭보다는 길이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과는 이렇게 조적식으로 막아놨고요. 바닥은 우레탄 방수 마감되어 있습니다. 난간은 철제 난간으로 높은 곳까지 되어 있어서 안전하고요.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폭은 2m가 조금 넘고 길이는 10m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밖으로 보시는 전망이 굉장히 좋은 전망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최저가 복층빌라 보여드렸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